네.
K3는 이제 일단은 외관상으로는 흰색이라는 거 말고는 이게 제일 기본인가요? K3에서?
그렇죠. 더뉴 K3 이게 1.6 GDI 디럭스 모델이에요. 근데 연식은 좀 그래도 좋습니다.
네.
2018년식이고 2017년 11월에 등록한 차량이라서 예, 그 정도 차량, 예, 그 정도 차이는 나는 차량이에요.
아, 지금 아반떼랑 한 2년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근데 이제 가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같이 이제 가격은 880만 원이에요.
아, 둘 다 880이요?
네.
얘는 지금 뭐 주행거리나 뭐 사고 유무가 어떤가요?
제원을 잠깐 말씀드리면 2018년식이고 2017년 11월에 등록했고요.
네.
키로수는 지금 93,000km 정도, 예, 93,000km 정도 주행했고요.
아, 한 2만 킬로 정도 차이가 나네요. 예.
그리고 132마력 13.3km 공인연비 나옵니다.
아, 엔진은 뭐 똑같으니까, 예.
예, 예, 그렇죠. 거의 비슷해요.
네.
그리고 이 K3도 마찬가지로 성능은 올량호 나왔는데, 예, 요것도 아쉽게 이제 후드하고 그리고 라지에이터 서포트 체결 부품 있죠?
예.
고기하고 조수석 펜다 쪽 단순 교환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골격은 치지 않았기 때문에 무사고로 나오는 겁니다.
아, 쟤는 저 뒤에 백판이지만 유사고고, 네.
그러니까 예, 리어 패널이 교환이 있어서 이제 유사고로 나온 거고, 얘는 단순 교환만 있는 거예요. 후드, 그리고 조수석 펜다, 그리고 라지에이터 서포트 체결 부품, 그렇게만 이제 세 군데만 교환이 돼서 교환 부위는 있지만 이제 무사고 차량으로 나온 거고요.
네.
성능은 이제 올량호가 나온 차량입니다. 일단 이것도 잠깐 뭐 외관 잠깐 살펴보면은요, 뭐 범퍼 쪽, 얘는 뭐 헤드램프 뭐 깨지거나 금간 거 없고, 네, 이것도 트레이드가 한 50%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한 1년 정도는 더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휠 스크래치는 여기 조금, 예, 여기 있는 거 확인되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예.
문자까지
일단은 뭐 외관이 흰색이라 확실히 더 깔끔해 보이긴 하네요.
네, 그렇죠. 타이어가 한 40%, 45% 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뒤쪽은. 휘스크래치 조금 있네요, 여기. 이거 확인이 됩니다. 그죠? 역시 뭐 후방 감지 들어가 있고요. 네, 테일라이트 쪽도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없고.
아니, 얘가 보니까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는 있는데 앞에 내비가 없죠, 근데.
네, 후방 카메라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내비를 이제 만약에 구입하신 분이 계시면 내비를 껴서 후방과 연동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좀 아쉽네요. 네. 네.
썼던 것 같은데 전 분이 이제 다시 회수를 해가신 것 같아요, 보니까. 뭐 역시 뭐 트렁크 쪽에 보시면, 예, 뭐 오염되거나 뭐 그런 건 없고요.
얘는 이제 무사고니까 확실히 이쪽 한번 아까 비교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이쪽은, 예, 한번, 예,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이 깨끗이 다 쌓여 있잖아요.
네, 이게, 네, 이게 무사고고, 네.
아까랑은 좀 틀리게, 예. 이쪽은 뒤쪽은 전혀 뭐 건든 부분이 없으니까, 예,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타이어도 뭐 한 45%에서 50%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스크래치 여기 조금씩 있는 거 확인되고, 예, 왼쪽이나 뭐 사이드 미러도 뭐 이렇게 깨지거나 금간 거 없어요. 앞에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한 50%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로 외관 살펴봤고요. 여기 지금 이제 보안 부위가 이제 본네트를 열면 이제 보일 거니까 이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본네트를 열었는데 여기 보시면 실링이 없어요.
후드부터 이제 교환이 됐네요. 네.
예. 그리고 여기도 풀렸죠.
네.
예. 볼트가 풀린 자국이 있고 실링 일단 없고, 이쪽 보시면, 예, 나사 다 풀린 자국이 있죠.
풀린 자국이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실리콘이 이렇게 살아 있어야 되는데 실리콘이 없잖아요.
네.
여기도. 그러니까 이건 확실하게 교환이 된 거예요.
아, 휀다도 교환이 됐고, 예, 예.
예, 현 교환된 거고, 여기 밑에 플라스틱 재질이죠.
네.
여기 라디에이터 서포트 쪽이 이제 교환이 된 겁니다.
네. 깨끗하네요, 교환돼서. <laughs>
예, 그렇게 그냥 교환된 거고, 엔진은 뭐,
얘도 뭐, 연 김에 엔진 오일이나 뭐 한번 볼까요?
네, 깨끗하고,
네.
유량은 뭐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예, 찍히는 게.
네. 색깔은 아까 그거보다 좀 더 커피색 같이 보이긴 하는데 뭐, 그래도 뭐 양호하네요.
예, 예, 양호한 편이에요. 두 개 다 제가 봤을 때는 두 대 다 한 2, 3천 킬로 타지 않았을까.
네. 그러게요. 예.
색상으로 봤을 때는, 점 들어오는 거 봤을 때는 그 정도로 보입니다. 요 차량도 마찬가지로 사가시는, 영상을 보시고 사가시는 분에 대해서는 제가, 엔진 오일을 교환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같은 엔진이다 보니 위치가 똑같네요. 브레이크 오일하고, <laughs> 예, 냉각수하고.
그렇죠? 브레이크 오일도 이렇게 좀 있고, 여기는 이거 찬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딱 보이네요. 이렇게 봐도, 예.
예,
이 정도가 정상인 것 같고, 예.
요거 차 있고, 브레이크 오일도 위에서는 안 보이네. 여기 그림자로 보이면 여기까지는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메리트 있는 거니까 그렇게.
지금 얘랑 아반떼랑 가격이 뭐 비슷하잖아요. 지금 880으로 같이 내놓으셨잖아요.
네, 제가 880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네. 지금 뭐 K3 같은 경우는 흰색이고 주행거리가 짧지만 지금 옵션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K3는 그래도 좀 젊은 층이 사기 때문에 은색보다는 흰색을 상당히 많이 선호를 하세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부담 없이 타기는 괜찮죠. 왜냐면은 K3 2018년 그리고 17년 등록한 차량들 트림 좀 올라가서 뭐 트렌디나 뭐 이런 쪽으로 가면 거의 1000만 다 넘어가거든요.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면은.
네. 네.
네, 그거 참조하시면 가격적인 면은 예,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네.
일단 실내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네, 자연스럽게 켜주고요. 일단은 미션 좀 작동을 해보는데 크게 튀거나 뭐 이렇게 슬립 현상 없으니까 예, 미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고 전동 접이는 예, 들어간 모델. 아, 이게 디럭스 모델은 휠도 없어요.
어.
이것도 넣어야 되는 거고.
얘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인조가죽 시트랑 전동접이 들어가고 열선 시트 들어가고, 제일 아쉬운 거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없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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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후방 카메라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내비가 없어서 지원이 안 되는 거죠.
예. <laughs> 내비 뛰어간 거.
그리고 요거는 하이패스도 없고 일단 여기 블랙박스도 없네요.
하이패스도 없네요. 예. 예.
지금 보니까.
아, 예.
예. 다 하셔야겠네. 근데 그냥 저렴이로
네.
이제 본인이 이제 꾸밀 때는 기본적으로 뭐 내비 정도 같으면 딱 넣어놓으면 크게 뭐 사용하실 때 불편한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예. 에어컨은 지금 2단 틀어놨는데 예, 시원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뭐 고장이 나도 그렇게 부품이나 이런 게 비싸진 않아요. 그리고 뭐 어디 카센터는 가든 다 되는 거고, 얘는 지금 아직 한 6,500km 정도는 또 엔진 미션은 이제 살아있는 거고, 그냥 보증은 살아있어요.
아, 아직 보증 살아있어요? 아, 이게 메리트가 있네요.
한 6,500km 정도는 아직 남아있어요.
예.
93,400이니까 지금 정확한 키로수가.
네.
네, 조차는 이제 어차피 AS가 끝났지만 요즘 뭐 10만 킬로, 뭐 15만 킬로 이렇게 타서 뭐 이렇게 크게 하자 나는 건 없어요. 솔직히 이제 그 주기가 됐을 때 뭐가 뭐 이제 뭐 점화 코일 뭐 이렇게 뭐 갈아주든가 뭐 이렇게 그런 거 뭐 주기적으로 이제 오일만 잘 갈아주고 뭐 하면은 큰 고장 없이 잘 탈 수 있는 거니까 요즘 차량들은 잘 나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아반떼 같은 경우는 은색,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사고 있다는 것, 유사고, 예, 유사고로 체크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장점은 옵션이 좀 높은 스마트에다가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다 있는 거.
네, 은색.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차는 이제 좋은 점은 이제 연식이 제보다 높고 주행거리 짧고 흰색이라는 거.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단점은 보시다시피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예, 이런 거 없는 거 감안해서 가격은 똑같고, 얘는 렌트 이력 있나요? 이 차는?
예, 요 두 차 모두 다 용도 이력 있는 차들이에요.
아, 이 차도 있어요? 아,
예, 렌트 이력은 있는.
용도 이력 있으면은 뭐 감가가 어느 정도 되나요? 아니면은 뭐 요즘에는 별로 차이가 없나요?
예전에는 한 100만 원은 무조건 차이가 났었는데 요즘은 뭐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50에서 한 70, 80 사이?
아, 예.
최소한 50 이상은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예, 그 정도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고 사는 거랑 모르고 사는 거랑은 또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 요즘 근데 성능에 어차피 용도 이력이 있으면 있다고 표시가 돼 있고 렌트 뭐 이렇게 돼 있고 다 표시가 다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속여서 팔 수는 절대 없어요.
예.
예.
근데 고객님들이 그거까지 꼼꼼히 잘 못 보시더라고요, 보면은. 예, 예.
저희가 이제 성능지를 이제 화면상에 아마 띄우실 거잖아요. 그죠?
네.
거기 보시면 아마 용도 변경란에 이제 렌트라고 아마 돼 있을 겁니다.
네.
보통 법인에서 렌트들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5년 예, 일단 K3 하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와 달리 이쪽 지금 보시면 비교가 될 거예요. 지금 깨끗하잖아요. 지금 그죠? 이쪽에 뭐 전혀 작업된 거 없이, 예, 처음부터 나왔던 실링 그대로고, 예, 뒤쪽이 비교가 될 겁니다.
네. 예, 뒤쪽에 데미지 없는. 네.
예. 그리고 이쪽에 마찬가지로 코일 스프링이나 코어큐가, 예, 뭐 깨지거나 공간도 없이, 그대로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미션 쪽에 뭐 흙 같은 거는 이렇게 묻어 있는데, 뭐 오일이 새거나 이런 비치는 거 전혀 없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아반떼 요거 지금 오일팬은 작업을 실링이 한번 한 것 같아요. 네, 실링 작업이 돼 있네요. 지금 보니까.
네.
예, 거기 작업을 한 것 같고, 뭐 미세 누유나 이거 전혀 없습니다. 뭐 성능에서 마찬가지로 두 대 다 올량호 나왔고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육안상으로도 거의 이제 확인이 되죠. 지금 보시면 화면상으로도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쪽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뭐 찢어지거나, 예, 뭐 그리스 배어나온 거 없고요. 할대 링크 역시, 예, 그대로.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할대 링크 그리고 등속 조인트 부분, 예, 찢어지거나 그리스 배어나온 거 없이, 예, 깨끗합니다. 예. 여기서는 정확히 보이네요. 아까 카바가 쳐 있어서 아반떼는 잘 안 보이는데 정확히 다 보이네요.
네.
미션 쪽이나 여기, 예.
카바 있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카바 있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오일팬 쪽이나. 그렇죠. 원래 다 뭐가 쳐 있는데 여기 이제 없으니까 잘 보이네요. 육안상으로 관찰은 잘 되니까.
네. 아, 이런 미세한 차이까지 보이네요.
예, 그러니까 여기 전체적으로 그래서 카메라다 또 한번 담으시면 다 보일 거예요. 지금 보면은 뭐 전혀 좀 누유되는 쪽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그죠? 위쪽에서도 흘러내려오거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지금 에어컨 물만 좀 떨어지는데 <laughs> 그죠? 예. 이게 뭐 상태가 양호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반떼 AD와 K3 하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아반떼 AD 차량과 더뉴K3 차량을 비교해서 설명해 봤는데요. 첫 방송이라 조금 이제 서툴기도 하고 뭐 그랬는데 좀 더 이제 나은 방송으로 이제 여러분 찾아갈 거고요. 오늘 또 방송이 유익했다면 알람 설정과 <laughs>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차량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